네, 안녕하세요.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만족할 만한 아주 무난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여주 삼억대 단층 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여주시 천송동 자리 잡고 있고요. 굉장히 무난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마당이 꽤 넓은 편인데요. 대지 면적 도로지분 포함해서 이백이십삼 평, 건평 서른여섯 평으로 건축을 했고요. 단층 목조주택, 분양가 삼억 칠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를 갖추고 있는 오늘 주택은 거실창 기준으로 향도 남향을 보고 있고요. 외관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 적벽돌 파벽으로 마감을 하고 징크로 지붕을 씌웠습니다. 주차는 마당 앞쪽으로 붙여서 두 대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계단을 한층 올라오시면 바로 앞마당이 아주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전체 다 잔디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기본형 펜스와 외부 수도, 그리고 예쁜 자연석으로 단을 한층 높여서 주택이 나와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벌크 엘피지, 그리고 오폐수 직관 설비 나와 있습니다. 개별 정화조 묻을 일이 없다는 점, 이 점 참고하시면 또 장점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예쁜 하늘과 아주 잘 어울리는 오늘 주택입니다. 인근으로는 이미 오래 전부터 전원 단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유해시설 없이 쾌적한 전원생활 즐기실 수가 있고요. 출입문과 거실창 앞쪽으로는 데크가 아주 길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추후에 어닝 추가로 시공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 전실 일괄 수동 스위치와 키 큰 신발장, 삼연동 망입유리 중문 마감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셨을 때 바로 왼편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뻥 뚫려서 굉장히 트인 모습으로 나와 있습니다. 촬영 당시에 전기를 하나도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진행했기 때문에 기본 채광이 이 정도 들어온다, 낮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인테리어 화이트 톤으로 비교적 깔끔하고 마감 상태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폭 각각 사 점 구 미터 그리고 삼 미터의 폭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매립이 되었습니다.
주방은 크게 일자 형태로 가구를 배치했고요. 삼 구 인덕션과 개수대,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안쪽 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운데 식탁 자리에는 뭐 육 인용 식탁까지 무리 없이 배치하실 수가 있겠고요. 주방 사이즈는 안쪽에 냉장고 자리까지 해서 약 칠 미터, 그리고 폭은 이 점 팔 미터 정도의 폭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지나서 안쪽 편으로 다용도실 또 길게 나와 있는데요. 보조 주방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음식들 이곳에서 조리하시고 안쪽 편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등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거실과 주방 공간 다음으로 위치해 있는 메인 침실입니다. 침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삼 점 구 미터 그리고 삼 점 사 미터의 폭으로 나와 있고요. 넓은 채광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각방 개별 난방 가능하게끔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시스템 장까지 짜여 있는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또한 우측편으로는 샤워기 잘 갖추고 있는 욕실까지 아주 넓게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중문 기준 우측편으로 자리 잡고 있는 침실 두 개와 욕실 하나 각각 보실 거고요. 침실 크기 두 개 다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로 세로 각각 삼 미터 그리고 삼 점 오 미터의 폭, 채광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나와 있고요. 방 사이즈는 일반적인 주택의 중간방 이상의 크기 두 개 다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침실 옆쪽으로는 공용 욕실 나와 있고요. 역시 환기창과 샤워기, 세면대, 좌변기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주변 교통, 인프라 정보 설명드릴 텐데요. 버스정류장 도보 오 분 거리, 인근 하나로마트까지는 자차 칠 분, 경강선 여주역까지 자차 십이 분 거리, 여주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주시 천송동 시내권하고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 안내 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